사랑에 대한 말씀 암송기도 암송찬양 아가서 칠 장 십삼 절 말씀. 합환채가 향기를 뿜어내고 우리의 문 앞에는 여러 가지 귀한 열매가 새 것 묵은 것으로 마련되었구나. 내가 내 사랑하는 자 너를 위하여 쌓아둔 것이로다. 합환채가 향기를 뿜어내고 우리의 문 앞에는 여러 가지 귀한 열매가 새 것 묵은 것으로 마련되었구나. 내가 내 사랑하는 자 너를 위하여 쌓아둔 것이로다. 말씀 기도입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새것 묵은 것을 왜 술람 여인은 왕을 위해 내놓는다는 건가요? 여기서 우리는 열매에 초점을 맞추어야 합니다. 신약 성경의 초점도 열매입니다. 주님께서는 우리를 통해 열매를 거두기 원하신다는 겁니다. 합환채는 생명을 낳게 해준다는 효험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. 열매는 생명입니다. 열매 중에는 묵혀야 그 맛이 깊어지는 열매도 있고 신선한 새 것으로 맛보아야 하는 열매도 있습니다. 그녀에게는 이 열매들이 신혼예물이었던 겁니다. 우리가 주님의 신부로서 이 땅에서 준비해야 할 예물은 무엇일까요? 그것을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. 우리는 주님의 가지입니다. 가지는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. 주님의 생명에 붙어있기만 하고 살아있는 가지이기만 하면 열매는 맺혀지는 겁니다. 내가 정말 구원받았나요? 그러면 우리가 할 건 한 가지뿐입니다. 주께로 한 걸음씩 더 가까이 주께로 나아가는 겁니다. 주님께 필사적으로 붙어있기만 하는 겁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우리가 주 안에 어떻게 해서든 거하길 원합니다. 주님으로부터 떨어지지만 않으면 주님의 신부로서 준비해야 할 그 예물을 준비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. 이를 위해 오늘도 말씀 암송기도와 암송찬양 가운데 나아가오니 성령으로 임하사 주님의 열매를 맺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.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